게임들의 실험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나는 플라스크 속의 작은 명맥이 게임구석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콘솔 게임기를 가지고 계신가요? 작년 한해 쏟아져 나온 수많은 명작 게임들 덕분에 게이머들로서 아주 행복한 한 해가 아닐 수 없었는데요 레드데드 리뎀션 2, 몬스터 헌터 월드, 스파이더맨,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등 하나하나 나열하자면 끝이 없을 정도죠 저는 그 중에서도 2018년 최다 고티 수상작이자 플레이스테이션 4의 독점작인 가드 오브 워 4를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제 지인의 경우 2017년에 젤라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즐기겠다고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고 그 다음 해에는 몬스터 헌터 월드를 위해 PS4 프로와 4K 해상도의 TV까지 장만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처럼 독점작들을 플레이하기 위해 많은 게이머들이 콘솔 게임기에 주목하는 시대가 왔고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4와 닌텐도의 닌텐도 스위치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 그런데 이 둘을 보며 칼을 갈고 있는 콘솔 게임기가 있으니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1X입니다. 오늘은 6세대 게임기 중 하나이자 이 엑스박스 시리즈의 시초인 엑스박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목소리> 1999년 3월, 일본 도쿄에서 소니의 차세대 가정용 게임기인 플레이스테이션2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전작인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닌텐도의 닌텐도64와 세가의 세턴을 압살하며 전세계 콘솔 게임기 시장 매출의 절반을 소니가 차지하고 있는 만큼 당시 사장인 이데이 노부유키는 새로운 플레이스테이션은 게임기를 초월했다 라며 콧대가 하늘을 찌르고 있었죠. 한편, 지구 반대편 미국 시애틀에 있던 빌 게이츠는 이 소식을 듣고 바짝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컴퓨터 운영 체제인 윈도우 시리즈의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로 막강한 자본력을 가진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신들의 윈도우 시리즈를 강력한 게임 플랫폼으로 만들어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자 했거든요. 하여간 있인 것들이 더해요. 때문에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2 발표 전 사장인 이데이 노브유키를 만나 우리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개발 도구를 사용하면 게임 개발이 훨씬 쉬워질 것이다 라며 살살 꼬드겨봤지만 플레이스테이션의 아버지 쿠타라기 켄이라는 걸출한 엔지니어가 있던 소니가 이 제안을 받아들일 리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소니의 행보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놓고 고민하고 있던 찰나 다이렉스 팀에 입사한 시무스 블랙클리가 아니 채널 마이크로소프트기가 굳이 방어적인 자세로 나갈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직접 게임기를 만들자 라고 제안했습니다 시무스 블랙클리는 당시 자신의 제안을 개똥같은 제안이라고 회생했지만, 회사 내에선 차츰 그의 제안이 지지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다이렉트 엑스박스라고 이름 붙여진 이 프로젝트는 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엑스박스라는 이름이 되었고, 목표는 윈도우 운영체제와 컴퓨터 부품인 CPU, 그래픽카드를 기반으로 다이렉트 엑스만의 기술이 탑재된 가정용 게임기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짜잔! 이 시작부터가, 엑스박스가 실패한 원인의 시초였습니다. 첫 번째, 여러 난관들로 인한 한말 늦은 스타트입니다. 엑스박스는 컴퓨터 부품을 사용한 가정용 게임기라는 컨셉 때문에 부품들을 조달할 공급사를 선택하는 것 자체가 난관이었는데요. 특히나 동세대 최고의 퍼포먼스를 노리던 엑스박스에게 있어 CPU와 그래픽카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럼 CPU부터 살펴볼까요? CPU하면 알아주는 회사로는 AMD와 인텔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처음엔 AMD와 접촉하여 저렴한 가격에 엑스박스 전용 CPU를 공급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지만 2000년이 되며 AMD의 에슬론 CPU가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하자 새로운 부품을 만들 생산 라인이 부족하다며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전용 CPU 생산에 필요한 4억 달러 상당의 추가 설비 투자와 3억 달러어치 선구매를 요구했죠. AMD의 CPU의 가격이 저렴하긴 했지만 한 번에 7억 달러를 선금으로 달라고 하니 천하의 마이크로소프트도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를 지켜보던 인텔이 갑자기 끼어들었습니다 처음엔 과연 마이크로소프트가 게임 사업에 진지하게 임할까? 라는 의문을 가지던 인텔이었지만 AMD와 계약 일부 직전까지 간 모습을 보고서야 이번 사업에 제대로 뛰어들어 보자는 결정을 내린 것이었죠. 비록 인텔의 CPU가 AMD의 것보다 조금 더 비싸긴 했지만 추가 금액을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최종적으로 인텔과 손을 잡게 됩니다. 그런데 산 넘어 산이라고 그래픽카드 쪽도 여간 골칫거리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당시 두각을 드러내고 있던 엔비디아를 주목하고 있었지만 서로 간의 가격 협상 문제로 첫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그 사이 기가픽셀이란 벤처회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팀들 중 하나인 웹 TV 팀과 투자 계약을 체결하여 엑스박스에도 이 기가픽셀의 집이 들어갈 예정이었죠. 그제서야 사태를 파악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은 기가픽셀에 전화를 걸어 기가픽셀을 자신들이 인수할 테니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계약을 그만둬달라고 애원하기까지 했다는군요. 물론 기가픽셀 측은 이를 들은 척도 하지 않았고요. 결국 그래픽 카드 쪽은 기가픽셀 측의 승리로 돌아가는 듯했으나. 기가픽셀의 그래픽칩이 아직 미완성이란 이유로 엑스박스 팀이 이를 반대했고, 게임 개발자들 또한, 이미 검증된 엔비디아가 있는데, 왜 그저 엑스까지도 안올새 그래픽칩을 사용해야 하느냐. 라며 반발했죠. 결국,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는 첫 협상보다 서로 한발 물러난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했고, 엑스박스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1년 만인 2000년 초에야 겨우 핵심 부품들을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엑스박스 팀은 한숨 돌릴 틈조차 없었습니다. 우리 빌 게이츠 회장님께서 2001년 초까지 엑스박스를 완성하라고 엄포를 놓았거든요. 에, 그러면 가야죠 뭐. 부품 선정은 완료했지만 아직 엑스박스 자체를 생산할 업체를 구하지 못한 마이크로소프트는 미국 주요 PC 업체는 물론 일본 가전 제품 회사부터 한국 삼성전자와도 접촉했지만 전혀 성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결국. 마이크로소프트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자체 생산뿐이었습니다. 설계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직접하고 싱가포르나 남미 회사의 생산을 맡기는 OEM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여기에 엑스박스의 하드디스크를 기본 장착하기로 결정하면서 게임기를 생산했을 때 자사가 져야 할 부담이 더욱 늘어났죠. 그리고 2000년 3월 10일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열린 게임 디벨로퍼스 컨퍼런스에서 빌 게이츠가 직접 엑스박스의 정식 발표 및 프로토타입을 공개했습니다. 처음 공개된 엑스박스의 프로토타입은 이름 그대로의 디자인에 기기 전체가 은빛으로 빛나는 게임기였습니다. 자, 이제 발매 예정일까지 발표한 마당에 엑스박스 팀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소니의 차세대 게임기인 플레이스테이션 2가 이미 발매되어 발매 첫주 예약 물량을 포함해 100만 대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정작 갈길 바쁜 엑스박스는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두 번째, 부족해도 너무 부족한 게임 타이틀과 퍼스트 파티입니다. 쉽게 말해 게임기는 만들었는데 게임이 없었던 것이죠. 성능이 얼마나 좋던 간에 게임이 없는 게임기는 그저 깡통에 지나지 않으니까요. 라이벌인 플레이스테이션2 역시 초반부터 게임의 수가 턱없이 부족하여 애를 먹었습니다만 전작인 플레이스테이션과의 하이 호환 기능과 DVD 플레이어 기능으로 시간을 벌며 착실히 게임을 늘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엑스박스는 그러한 무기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엑스박스의 게임을 만들어준 개발사들과 퍼스트 파티가 너무나도 간절했죠. 결국, 발매 예정일까지 1년 남짓 남은 상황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수많은 개발사들을 손에 넣기 위해 정신없이 후보군들을 물색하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후보는 세가 였습니다. 그런데 처음 인수 제안을 받은 세가는 힘들어한 태도였습니다. 그도 그럴 게 당시 북미에 막 출시된 드림캐스트로 나름 짭짤한 성과를 거두고 있었으니 아무리 상대가 마이크로소프트라는 듯 그다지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 데 말입니다. 2000년에 접어들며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2가 일본은 물론 북미 시장까지 장악하며 드림캐스트의 판매량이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었죠. 결국 세가의 오카와 이사오 회장이 직접 빌 게이츠를 만나 재협상을 벌였습니다. 세가의 대작 게임의 지적 재산권 등 관련 자산을 모두 제공할 테니 드림캐스트의 게임을 엑스박스와 호환되게 해달라는 것이 조건이었습니다. 이는 드림캐스트 사업을 접더라도 기존 유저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게 해주겠다는 의도였고 빌 게이츠에게도 제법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협상은 끝내 결렬되었습니다. 세가가 드림캐스트의 게임뿐 아니라 세가넷이란 인터넷 서비스까지 호환되게 해달라며 끝까지 고집을 피웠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이죠. 세가를 인수하는 데에는 실패했지만 성과가 아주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세가 측에서 엑스박스의 자사게임들을 독점 출시하기로 약속해줬으며 엑스박스에게 도움을 줄만한 회사까지 소개해줬거든요. 그리고 세가가 소개해준 회사 중에는 데드워 얼라이브 시리즈로 이름을 날리던 테크모도 있었습니다. 당시 데드워 얼라이브의 아버지인 이타가키 토모노브는 데드워 얼라이브 2를 플레이스테이션 2와 드림캐스트를 통해 출시했지만 자신의 게임을 완벽한 성능으로 재현해주지 못한 콘솔 게임들에 실망하던 참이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엑스박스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개발 환경을 보고는 한눈에 반해버렸고 시리즈 최신작인 데드워 얼라이브 3의 엑스박스 독점 출시를 약속해줍니다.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2000년 6월 19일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의 매킨토시용 게임을 주로 만들던 번지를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번지가 개발 중이던 게임은 SF FPS 장르로서 후에 이 게임이 없는 엑스박스는 심장이 없는 사람과 같습니다. 라는 명언을 만들어낸 헤일로였습니다. 여기엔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번지를 인수한 그날 당시 마이크로소프트의 CEO이던 스티브 발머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애플의 스티브 잡스였습니다. 그것도 존나 빡친 상태로요. 이유인즉, 번지 인수 1년 전인 1999년, 스티브 잡스가 헤일로는 맥킨토시를 위한 프리미엄 게임이 될 것이다. 라고 직접 소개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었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중간에서 가로채가며 헤일로의 맥킨토시 출시가 불투명해졌기 때문이죠. 심지어 카더라 통신에 따르면 애플이 번지를 인수하려고 결정을 내린 것이 마이크로소프트보다 11시간 늦었다는 소문도 있었으니 잡스의 속이 뒤집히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길길이 뛰는 잡스를 달래며 헤일로의 맥힌토시 출시를 약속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약속을 지키긴 지켰습니다. 물론, 엑스박스 출시 2년 후에 말이죠. <laughs> 어쨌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이외에도 여러 게임 회사들과 접촉하며 조금씩이지만 엑스박스 진영의 타이틀을 착실히 늘려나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플레이스테이션2의 아성을 넘어서기엔 역부족이었는데, 이는 1세대인 엑스박스는 물론, 차세대 게임기인 엑스박스 360, 엑스박스 원을 지나 엑스박스 원 X에 이르기까지 엑스박스 시리즈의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2001년 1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소비자 가전 전시회에서 또다시 빌 게이츠가 직접 새로운 디자인의 엑스박스 양산 버전을 발표했고 그해 5월에 열린 E3 게임 쇼에서 엑스박스의 가격과 발매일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러나 엑스박스가 발매된 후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신들이 게임 산업에 얼마나 경험이 부족했는지를 몸소 깨닫게 됩니다. 세 번째, 동양권 시장에서의 실패입니다. 특히 일본에서의 실패가 가장 뼈아팠습니다. 지금이야 동양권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선 중국을 공략하는 경우가 대다수지만 그 당시엔 일본 시장이 제법 큰 편에 속했고 대부분의 대작 게임들이 일본에서 나왔기 때문에. 일본 시장의 공략이 곧 동양권 시장 진출의 열쇠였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막대한 마케팅 비용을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게이머들은 놀랍도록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엑스박스는 투기의 투박한 디자인, 커다란 크기의 게임기, 그리고 동양인에게는 너무나도 크고 무거웠던 게임패드 등, 한마디로 너무나 서양 감성적인 게임기였고, 자국에서 만든 게임이 거의 없는 라인업 등이 큰 단점으로 다가왔거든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데드워 얼라이브 3나 닌자 가이덴 등이 있긴 했지만, 몇몇 작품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PC, 플레이스테이션 2 등과 함께 발매된 멀티 공급 작품이라 희소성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컴퓨터로 배틀그라운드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데, 엑스박스에서도 배틀그라운드를 출시했다는 이유로 굳이. 게임기까지 구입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러한 문제점들 때문에 엑스박스는 일본 시장을 공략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엑스박스 발매 10개월 동안 일본 판매량은 30만 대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이는 닌텐도의 흑역사 중 하나인 게임큐브보다도 적은 판매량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선 돈은 돈대로 썼는데 성과는 부진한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는 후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차세대 게임기에도 영향을 끼쳤고 첫 인상이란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를 선보였던 2001년 당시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2는 이미 전 세계 판매량 천만 대를 돌파하고 있었고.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벌어지며 결국 엑스박스가 2005년 단종 절차를 거쳐 2009년 3월 2일 마지막 기술 지원이 모두 종료될 때까지 총 2,400만 대 판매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만 이는 당시 6세대 게임기들 중에선 제법 준수한 성과였습니다. 물론 라이벌이었던 플레이스테이션2는 1억 대 이상 팔렸지만 말이죠. 그래도 2,170만대 가량을 판매한 닌텐도의 게임 큐브를 상대로는 승리하였습니다. 아주 근소한 차이로요. 어쨌든 본래의 목적은 달성하지 못한 엑스박스였지만 아주 성과가 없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헤일로 시리즈 같은 대표 독점 타이틀도 얻을 수 있었고 엑스박스 라이브를 통해 멀티플레이 콘솔 게임기 하면 엑스박스라는 이미지를 심어준 계기도 되었죠. 그러나 여전히 라이벌인 소니의 벽은 높기만 했습니다. 과연 이대로 마이크로소프트는 무릎을 꿇고 마는 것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반격에 나서게 될까요? 댓글을 따라 여러분들의 생각을 저와 함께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구석 영래기였습니다.